다가 얘가 여기를 빨리 뛰어야 한단 말이야. 이거 덤벨을 딱 던지고 그 다음에 물고 나서 얘가 오게 하는데 오는 속도가 아주 빨라야 한다는 거지. 그거를 빨리 물어오게 하는 방법을 내가 알려줄게. 고정을 시키는 거지. 고정을 시켰어. 고정을 시키고 업! 이렇게 빠르게 빨리 오는 습관을 먼저 가르칠게. 그, 뛰어. 아! 어! 그 다음에 이게 됐다. 뒷! 이게 됐으면 이제 속도가 빨라졌을 거 아니에요. 이거 무한 반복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엄청 빨라졌을 거란 말이지. 뭐 이걸 놓는 거야. 놓고 clicker를 이제 없으니까 clicker 있다고 치고 헉! 그럼 여기로 올 거 아니야. 뒷! 팝! 그럼 오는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야.
와.
처음엔 가랑이 사이로 어, 치갔다! 잠깐! 아! 이렇게 빨라지는 거지. 그 다음 덤벨을 갖다 붙이는 거지. 보스! 안 했잖아. 그러면 눈 안 보고 눈을 봐야지. 핫! 뿌이! 했잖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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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야 돼, 빨리. 하하하! 아무튼 아! 속도가 그럼 빨라진다는 거야. 안 그러면 여기 오는 속도가 늘 느려. 아이, 치카빠이! 아! 아무튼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거냐면요. 얘도 올 때 기어온단 말이지. 그럴 때 이제 다른 사람이 도움을 주는 거예요. 아무튼 걔가 갔을 때 오는 타이밍에 이걸 덤벨을 물으면 턱 당겨주는 거지. 당겨주면 빨리 온다는 거지. 그걸 가르치는 거야. 휘! Good boy!
아웃! 보스! 됐다. <laughs> 하나 건져. 자, 이렇게 있잖아? 보통 이제 개가 저쪽으로 빠지려고 한다. 이쪽으로 빠지려고 한다. 꽁의 위치를 여기다 놓는 거야.
네.
지금 그 꽁 사용하는 방법 알려줄게.
네네.
공의 위치가 여기 있어야 돼. 그럼 얘가 늘 아이 컨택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따가 이렇게 오는 거야.
어,
이렇게 오는 거야. 여기에서 시 개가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냥 치고 나간다고 생각해봐.
네.
얘는 안 치고 나가게 됐잖아.
네.
치고 나가는 개들은 이제 선생님이 앞으로 치고 나갔다. 늘 앞으로 치고 나간다. 그걸 어떻게 교정하나 알려줄게. 그거는 요, 이걸 여기다 붙이는 거지. 이 등 뒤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
네.
그러면 걔가 이거 분명히 안단 말이지. <laughs> 이렇게 시키지도 않은데 하지 마! 시키지도 않은데 씹! 걔가 지금 뒤로 가죠.
네. 뒤에 달려있어.
그죠? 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다가 선생님이 만약에 앞으로 치고 나간다. 그러면 이렇게 하다가 가다가 씹 하고 이렇게.
아,
그럼 걔가 뒤로 늘 가. 그러니까 자유자재로 이쪽에 있다 붙였다, 이쪽에 있다 붙였다. 그럼 만약에 걔가 자꾸 이쪽으로 더 빠진다. 그럼 여기다 놓는 거야.
반대쪽에다.
완전히 이쪽에다 놓으면 걔가 이렇게 붙을 수밖에 없지.
네. 여기,
다 이렇게 붙는단 말이지. 그 다음에 드라이브 걸 때도 이렇게 씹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집중이 됐다. 됐죠? 공이 있어도 날 봐야지. 이렇게.
음,
보스! 보스 하면 안 물잖아. 원래 물고 싶은데 안 물잖아. 씹, 로그 섰지? 그럼 얼마나 집중이 되겠어? 얼마나 묶고 싶은 집중이 되겠어? 이때 중요한 거, 이 공을 뒤로 빠는 것도 곡선이어야 돼. 내가 말했잖아. 걔는 곡선으로 움직인다고. 직각으로 못 움직인다고. 그래서 이렇게.
아, 돌려서 동선 생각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간다고. 어. 보스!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럼 걔가 이쪽에서, 타점이 이쪽이니까 걔가 붙을 수밖에 없다고. 이쪽에 붙을 보스!
음,
천둥이 이쪽에다 붙이고 이쪽에 이쪽에 붙여서 방향을 바꾸나. 보스! 보스 하면 공을 못 무는 거야. 보스 하면 무조건 눈을 보는 거지.
어,
돌려주고. 그래서 천둥이는 완전히 베이직 포지션, 이 다리 옆에, 다리 옆에 딱 보지.
네.
보스! 그래서 여기가 베이직 포지션인 걸 걔가 천둥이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여 자리를 정확하게 왔어. 무조건 공을 줄 때는 여 자리에 왔을 때만 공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천둥의 모양을 바꾸는 거야. 아! 너 끝.